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삼의 x 그래프 위에 두 점 A와 G에 대해서 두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얘와 얘가 지금 정사각형이래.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요 에이비씨디에 한 변의 길이가 삼이니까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삼. 그치? 여기서부터 자, 이거 눈금으로 할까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삼인 거야. 어, 그럼 여기 높이지? 그치? 그러면 요 A점에 무슨 좌표가 Y좌표가 삼인 거야. 그치? 그럼 D점을 알 수 있겠네. 누구? 얘가 삼이 되는 X값은 이십칠이니까 D점은 이십칠 콤마 영인 거지. 자, 길이가 삼이니까 C점은 그럼 이십사 콤마 영이겠지. 그럼 이십사를 대입했을 때 나온 요 Y좌표가 바로 요 사각형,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이십사를 대입한 로그 삼의 이십사가 바로 요 길이인 거야. 어, 됐네요. 이에프씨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. 얼마? 로그 삼의 이십사인데 거기 지금 객관식에 분리해놨죠? 이십사는 삼, 팔에 이십사인 거지? 그치? 로그 삼의 삼 더하기 로그 삼 이의 세제곱인 거죠. 그럼 삼 로그 삼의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오케이? 음.